안녕하세요, 고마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오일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 오일 광고 아니니 오해하지 마시고요. 주관적인 장기간의 사용 결론을 말씀드리는 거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저는 이 오일을 라인 코팅과 웜 보호제, 릴베어링 윤활유, 어, 그 밖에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미 사용하고 계시는 분도 많이 계시는데요. 신에츠사에서 나온 실리콘 오일입니다. 제가 이 오일을 사용하게 된 건 육 년 전인데요. 여러가지 라인 코팅제를 써봤지만 모두 거기서 거기고 낚시용품이란 이유로 적은 양의 가격도 저렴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오일을 라인 코팅제로 사용하는 이유는 라인 입출 시 저항이 부드러워지는 것은 물론이고 낚시 후 스풀 안쪽 라인 내부에 생기는 염분을 막아주는 발수 효과가 좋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라인을 일 년 사용 후 모두 풀어낸 후 다시 반대쪽으로 감아서 일 년을 더 사용하고 라인을 교체합니다. 라인 교체 시 라인을 풀어보면 미세한 염분 결정이 라인에 박혀있는 게 발견되는데요. 제가 이 오일을 사용하는 동안은 발수 효과가 좋아서 염분이 확실히 줄어든 것을 목격하고 그 이후로는 이 오일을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일은 작은 병에 소분하여 사용합니다. 사용 방법은 라인을 스풀에 감을 때 안쪽부터 오일을 도포하면서 스풀에 라인을 감으시면 됩니다. 실리콘 오일은 잘 마르지 않기 때문에 오랜 기간 스풀 안쪽에 유막을 형성해 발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낚시를 갈 때마다 몇 방울씩만 겉면에 묻혀주시면 됩니다. 침투성이 좋아서 몇 방울만 뿌려주시면 자동으로 도포가 됩니다. 신에츠 오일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점도가 높은 제품으로 라인 코팅을 하시게 되면 낚시 중 이물질이 라인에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점도가 매우 낮은 케이에프 구십육 다시 오십 씨에스 제품을 사용합니다. 모델명의 마지막 오십이라는 숫자가 점도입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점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오십 씨에스는 점도가 낮아서 물방울처럼 똑똑 떨어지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 오일을 릴베어링 윤활 오일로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점도가 낮아서 기존 조구업체에서 판매하는 릴 오일보다 발수성이 좋고 저항력이 작아서 부드럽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릴 세척 후 이렇게 베어링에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제가 화학 전문가가 아니라서요. 이 부분은 화학 전문가나 엔지니어 분이 계시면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개인적인 느낌은 기존 릴 오일보다 스풀의 회전력이나 핸들링의 부드러움이 더 좋다고 느끼고 있고, 발수 코팅력이 좋아서 베어링 부식 방지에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는 릴의 베어링 염분 고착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사용처는 웜 오일입니다. 오일이 무색무취이고 웜을 보관할 때 웜이 마르지 않고 생기가 있게 만듭니다. 웜을 보관할 때 비닐에 실리콘 오일 열 방울 정도 넣고 이렇게 살살 비벼주신 후 보관하시면 됩니다. 침투성이 좋으니 조금만 사용해도 도포가 잘 됩니다. 너무 많은 양의 오일을 넣으시면 낚시할 때 손에 묻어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조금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실험차 작년 칠월부터 이 오일에 웜을 완전히 담가 놓고 웜에 문제가 생기지 않나 관찰하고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전혀 문제없이 잘 있네요. 그 전에는 식용유를 사용해 본 적도 있었는데요. 짧은 시간에도 웜의 탈색이 관찰됐고 장기간 보관 시 오일이 마른 현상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후 알게 된 실리콘 오일을 웜 오일로 지금까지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낚싯대 가이드에도 헝겊에 오일을 묻혀서 코팅을 해주시면 라인 방출과 녹방지에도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낚싯대 코팅에도 탁월합니다. 그 밖에도 염분에 취약한 낚시도구의 금속 부분에 살짝 코팅해 주시면 장비 보호에도 좋겠죠. 낚시 외에도 자동차 세차 후 타이어 코팅에도 사용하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가격이 좀 있으나 오일량이 일 킬로그램이나 되는 많은 양이라 한번 사시면 평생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낚시를 자주 가시는 낚시 매니아 분들은 한 통 써보시면 괜찮으실 것 같네요. 이상으로 제가 사용하는 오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모두 어복 충만한 행복한 낚시 생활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